여긴 아름다운 세 여인의 미인대회 현장이야. 이 그림은 파리스의 심판으로 당시 예술가들에게 최고 인기였던 주제였지. 이 그림을 그린 화가는 바로크의 거장 루벤스로 화려한 색감과 관능적인 여성의 아름다움을 살아있는 듯 표현했어. 이 미인대회 참가자는 전쟁과 지혜의 신 아테나와 사랑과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 제우스의 아내이자 가정의 신 헤라야. 심사위원은 그녀들 앞에 앉아있는 양치기 청년 파리스이고 그 뒤엔 전령의 신 헤르메스가 보여. 왜 이들은 이런 대결을 벌이고 있는 걸까? 사건의 발단은 바다의 여신과 페레우스 왕의 결혼식에서 모든 신들을 초대했는데 그들 중 유일하게 초대받지 못한 불화의 여신 에리스의 심술 때문이었어. 에리스는 결혼식에 황금사과를 던져놓고 그 사과에 가장 아름다운 여신에게라고 적어놓았지. 그러자 세 여신이 그 황금사과가 서로 자기 것이라고 다투게 된 거야. 제우스는 입장이 곤란해 전령의 신 헤르메스를 통해 양치기 파리스에게 이 심사를 하라고 시킨 거지. 그리고 여신들의 어필이 시작됐어. 아테나는 전쟁에서의 지혜와 힘을 주겠다 했고, 아프로디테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 헬레네를 아내로 주겠다 했고, 헤라는 그를 세계 최고의 왕으로 만들어주겠다는 약속을 했어. 젊고 혈기왕성한 파리스는 가장 아름다운 여인인 헬레네를 선택했지. 하지만 당시 헬레네는 스파르타의 왕비였기에 아프로디테와 공조하여 헬레네와 야반도주를 하게 되고, 이에 분노한 스파르타 왕은 그 유명한 트로이 전쟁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되었지. 그림 곳곳엔 여러 가지 상징물들이 보이는데 아테나를 상징하는 금빛 투구와 메두사 머리 모양으로 장식한 방패, 그리고 올빼미야. 그런데 올빼미는 왜? 올빼미는 어두운 밤에도 앞을 볼 수 있는 동물로 여겨져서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모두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지혜로운 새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자연스럽게 지혜의 여신 아테나와 연결되었지. 아프로디테는 그녀를 상징하는 장미와 진주를 머리에 쓰고 있고 그녀의 아들인 큐피트의 모습도 보여. 그리고 공작새는 헤라를 상징하는 동물인데 헤라는 아르거스라는 눈이 100개 달린 거인을 충직한 수호자로 삼고 있었어. 바람둥이였던 제우스가 이오라는 여인과 바람을 피우자 헤라는 아르거스를 시켜 그들을 감시하게 했고, 이를 알게 된 제우스는 헤르메스를 시켜 아르거스를 죽이게 되었지. 그리고 헤라는 아르거스의 눈 100개를 공작의 꼬리 깃털에 달았다고 해. 이 아르거스의 눈이라는 전설은 헤라와 이어져 그녀를 상징하는 동물로 등장하고 공작의 화려하고 품위 있는 모습 또한 헤라의 고귀함, 위엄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어. 전령의 신 헤르메스를 상징하는 것은 보통 날개 달린 신발이나 모자인데 여기서 날개는 신들의 메신저로 하늘을 나는 듯한 빠른 이동 능력과 지상, 하늘, 심지어 저승까지도 왕래하는 신적인 능력을 의미하는 거야. 참고로 우리가 잘 아는 네이버의 날개 달린 모자 형태의 로고는 헤르메스의 이 모자를 모티브로 하여 정보를 빠르게 전달하는 플랫폼 이미지를 상징화했다고 할 수 있어. 여기서 유일한 인간이 양치기 파리스는 사실 트로이의 왕자야. 파리스가 태어날 때 트로이의 왕비는 횃불이 도시 전체를 불태우는 꿈을 꾸었고 이것은 트로이의 멸망을 의미하는 불길한 전조라 생각했던 거지. 이에 파리스는 이대산에 버려지게 되었고 양치기 부부의 손에서 자신의 신분을 모른 채 살았던 거야. 후에 파리스는 트로이로 돌아가 왕자로 돌아가게 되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 트로이 전쟁이 발발하고 결국 예언대로 나라는 멸망하게 되었지. 이 그림 속의 파리스는 자신의 신분을 모르는 양치기의 모습으로 그려졌고 오른손엔 불화의 여신 에리스가 놓고 간 황금사과를 아프로디테에게 건네는 모습이야. 루벤스는 가장 아름다운 여신을 결정해야 하는 운명적인 순간을 빛과 어둠의 대비를 통해 더욱 극적으로 표현했지. 이는 바로크 미술의 특징으로 극적인 명암 대비를 사용하여 감정과 분위기를 더욱 강조하는 표현 방법이야. 피터 폴 루벤스는 6개 국어를 구사할 수 있었고 고전 교양이 풍부한 데다 화가로서의 명성과 더불어 외교적 소양 덕분에 예술가이자 외교관으로서 유럽의 여러 궁정에서 활약하기도 했어. 루벤스는 바로크 미술을 대표하는 화가이자 외교관으로 역동적이고 풍만한 인물 묘사와 생동감 넘치는 색채를 통해 바로크 양식의 정점을 이끌어낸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어.